이슬람인들이 착용하는 터번의 초창기 용도는 계급이나 신분의 상징이 아닌 수의였다. 자신의 몸통 크기에 비례한 터번을 쓰고 다니다가 죽으면 옆 동료가 그걸 벗겨 시신을 덮어주었다. 그래서 터번의 크기는 자기 몸통 크기와 비례했다. 입는 수의가 아닌 덮는 수의인 셈이었다. 전쟁이 잦았다. 언제 죽을지 몰랐다. 늘 죽음이 눈앞에 와 있었다. 터번은 정작 죽음이 찾아왔을 때를 위한 최소한의 배려이자 예의였다. 아침에 머리에 터번을 두를 때마다 무슨 생각을 했을까? 저녁 시간 터번을 벗기면서 하루를 살아낸 자신을 향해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했을 것인가? 터번은 그들에게 죽음을 기억하는 장치였다. 입는 수의가 아닌 머리에 이고 다녔던 수의는 오스만 제국이 전 세계로 그 영역을 확장할 수 있었던 비밀병기였다. 튀르크족들의 터번은 현대판 메멘토모리 죽음을 기억하라였던 셈이다. 모든 것에는 죽음 같은 끝이 있기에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역설적 진실. 인생의 아이러니.